이번 자리는 사자자리 이천이십 년 삼월 십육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운세예요. 보편적인 운세니까 재미로 보세요. 어, 사자자리 분들은 어, 일, 여기는 이제 일적인 일이에요. 직장이나 사업이나 장사나 일 아래로는 애정운이나 이제 이런 걸 보는 거죠. 근데 이분들은 사업적 일적으로는 돈이 굉장히 힘든 힘든 시절이에요. 시간이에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아, 돈이 진짜 압박이 보통 압박이 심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 은행에서 돈을 지금 막 끌어다 쓴다든지 막 그런 그런 일도 좀 있고, 어, 그리고 일적으로도 어, 이 카드가 참 많이 나오네요. 아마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들이 집에 고립이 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일을 혼자 이렇게 떨어져서 해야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일도 있고 그래요. 사자자리 역시. 그런데 내가 여태까지 그런 일이 좀 있었다면 어, 변화가 오기는 올 거예요. 여지껏 힘들었다면 좋은 쪽으로 뜻하지 않게 일이 풀리기 시작하기도 하고 소원을 이루기도 하고 좋은 일이 벌어지고 그래요. 그래서 희망을 잃지 마시고 꾸준히 그냥 어, 내가 혼자 있고 돈이 힘들고 이렇더라도 반드시 밤이 아무리 아무리 길다 그래도 시간이 되면은 아침이 또 와요. 햇빛이 또 뜨고. 억지로 우리가 햇빛을 막 가져와서 되는 게 아니에요. 시간이 돼야 햇빛이 더 들어오는 거예요. 여름은 강제로 해서 여름아 와라 와라 여름이 오질 않아요. 근데 지가 때가 되면 알아서 와요. 그래서 일이 풀리려고 그러면은 때가 되면 다 풀려요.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때를 기다리세요. 내가 될 때를. 좋은 일이 또 찾아오고 이러니까. 그리고 애정운 쪽으로는 애인이라든지 부부간이라든지 친구간이라든지 <clears throat> 말다툼을 좀 할 일이 있어요. 말다툼을 해야 될 일이 있고 좀 싸울 일이 있는데 감, <clears throat> excuse me. 감정에 그 감정이 확 달아오르는 거죠. 이제 화가 나가지고. 그래서 잘못하면 큰 싸움이 되니까 그럴 때는 아유 내가 진짜 무서워서 참냐 더러워서 참지 이러고 넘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잘 넘어갈 거예요. 잘 넘어가고 지쳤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아 정말 인간 다 꼴 보기 싫다 이러고 지쳐가지고 좀 그런 것도 그런 느낌도 들고, 아 일이 진척이 이렇게 좀 어, 늦어지고 이제 좀 그런 게 있어요. 일이 빨리빨리 진척이 안 되고 기다려야 되고 연기가 되고, 또 연인 관계에서는 그 사람이 왜 언제 전화하지? 언제 연락하지? 그리고 기다리지 마세요. 내가 지쳐요, 내가. 항상 내가 그냥 그 사람 전화 올 때만 전화 탁 쳐다보면서 기다리고 이러는 게 나한테 건강상 너무 안 좋아요. 사람한테 좀 지치고 이제 그럴, 그럴 수도 있고 그런 달이죠. 한 이 주간이니까 긴 건 아니죠, 항상. Ace of Wands. Ace of Wands는 어, 새로운 흥미거리를 찾는다든지 또 새로운, 어떤 분들은 새로운 집으로 이사도 가고 새로운 장소로 이동을 하는 이동수가 있어요. 반드시 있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 그리고 어, 그런 소식을 듣게 돼요. 이런, 야, 우리 저기 이만저만해서 이거 우리 같이 등산하는 거 뭐 동호회 하지 않을래? 아니면 야, 이거 우리 무슨 취미생활 하지 않을래? 그리고 뭐 그런 쪽으로 좀 연락이 오기도 하고, 아니면은 어, 사람들이 너무너무 이 집에 갇혀있고 심심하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다른 방법을 연구를 해가지고 우리 이런 거를 좀 아이디어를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탁 만들어내서 같이 가족끼리 뭘 한다든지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또 즐거움을 또 찾으려고 하는, 제가 제 리딩에서 늘 말씀드리지만 내 리딩에 아, 요번 달이 운세가 어떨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그 운세를 어떤 운세가 내가 다 맞닥뜨리, 맞닥뜨리더라도 그 운세를 내가 어떤 마음 자세로 어, 거쳐가는가, 어떤 자세로 대, 이렇게 대하고 살아가는가가 정말 중요한 건 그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힘든 일이 와도 내 마음이 굳건하면은 그게 쉽게 넘어가고, 쉽게 넘어간다는 것보다 내 마음이 아무렇지도 않다 그러니까 아무렇지도 않은 게 되는 거고, 조그마한 것도 막 크게 막 생각을 마음에서 하면 그게 또 큰 일이 되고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 힘들어도 용기 잃지 마시고 삼월 달도 어, 잘 지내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